안녕하세요. 동네TV입니다. 오늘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하고 있는 DHC의 혐한 발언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DHC는 2000년대 초 클렌징 오일로 인기를 끌었던 일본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DHC는 DHC 텔레비라는 자회사를 일본에 두고 있는데 여기서 극우 성향의 유튜브 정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1일 업계에 따르면 DHC의 한 프로그램에서 한 패널이 한국은 원래 금방 뜨거워지고 금방 식는 나라라며 한국의 불매운동을 비하했습니다. 또 다른 패널은 조센진이라는 한국인 비하 표현을 쓰며 조센진들은 한문을 썼는데 한문을 문자화하지 못해서 일본에서 만든 교과서로 한글을 배포했다. 일본인이 한글을 통일시켜 지금의 한글이 됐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였습니다. 이어 위안부의 평화의 소녀상에 관련해서도 예술성이 없다며 제가 현대미술이라고 소개하면서 성기를 내보여도 괜찮은가요? 아니잖아요. 라고 미친 발언을 했습니다. 해당 방송은 DHC 텔레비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프로그램으로 강도 높은 혐한 발언을 자주 해왔습니다. DHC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46만 명에 이릅니다. DHC 혐한 논란을 빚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앞서 요시다 요시야키 DHC 회장은 3년 전 DHC 공식 홈페이지에 혐한 발언을 게재한 바 있습니다. 그는 놀라운 숫자의 재일 한국인이 일본에 살고 있다며 하찮은 재일 한국인은 필요 없으니 한국으로 돌아가라고 글을 올리기도 하였습니다. DHC는 2000년대 초 국내에 진출하여 현재 헬스앤뷰티 스토어, 대형마트, 편의점, 온라인 쇼핑몰 등에 입점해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 성분을 주로 사용한 딥클렌징 오일이 대표 상품입니다. 화장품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기능식품, 고양이 간식 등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동네TV에서도 DHC 회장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찮은 일본 물건 필요 없으니 다 가지고 돌아가라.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